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기문둔갑의 다양한 형태의 국은 특정 목적에 따라 사주팔자, 오행, 팔문, 구궁 등의 요소를 배치하여 그 의미를 해석하는 방법론입니다. 다음은 자료에서 설명하는 네 가지 주요 국에 대한 요약입니다. 월국, 해당 연도와 특정 월의 운세를 판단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태어난 연월일시와 해당 연월의 사주를 활용하여 포국하고 해석합니다. 해석은 사주 해석과 유사하게 진행되며 해당 연도의 주요 사건과 길흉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월국의 포국 상황은 헌세, 승과 비슷하다고 언급됩니다. 월국에서 특정 날짜의 방위를 정할 때는 월국을 세우는 달의 지지를 기준으로 방위를 회전시켜 해당 일진의 지지가 위치하는 궁을 찾습니다. 일국, 하루의 운세를 보거나 특정 날짜를 택일할 때 사용됩니다. 보고자 하는 날의 승과 태어난 사주를 사용하여 문을 포국합니다. 일국에서는 하루를 시간대별로 나누어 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점국, 점사국이라고도 하며 점사를 보는 시점이나 내담자가 방문한 시점을 기준으로 국을 세워 포국합니다. 내담자의 사주를 활용하기도 하지만 주로 움직임을 위주로 보고 점단합니다. 내담자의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한 가지 해답을 얻고자 할 때 유용합니다. 각 요소의 나타남에 따라 길흉을 해석하는 예시가 제시됩니다. 예를 들어 후가 썬을 극하면 혼인, 매매, 계약에는 좋지 않으나 서신에는 길하고 소송은 판결이 나고 시험 취업 공직은 순조롭다고 봅니다. 관귀가 나타나면 송사에 휘말리거나 매매, 물건 찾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썬이 나타나면 아픈 사람은 낫고 매매는 길하며 남녀 혼인은 이루어지고 자손을 얻으며 송사는 이기고 취직이나 하는 행사에 길하다고 봅니다. 차이가 나타나면 시험이나 금전 문제에 이롭고 남녀 간의 경사는 이루어지며 부동산 매매는 길하다고 봅니다. 물건은 찾거나 서서히 나간다고 봅니다. 흉이 나타나면 시험과 재물 손실이 따르고 매매나 구처는 어렵다고 해석합니다. 천하국, 나라의 운세를 보고자 할 때 사용하는 국입니다. 일 년의 기후, 물가, 흉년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매년 입춘 시점을 기준으로 연천하 대국을 세워 나라가 일 년 동안 겪게 될 길흉을 살핍니다. 포국 시 사주팔자와 간지가 핵심이며 특히 입춘 시간을 기준으로 삼고 젠공을 종공에 넣고 홍, 지, 팔문 등을 포국합니다. 기후 판단. 후가 차이를 극하면 비가 오고 차이가 후를 극하면 비가 그친다고 보며 이 둘을 비교하여 판단합니다. 흉이 강하면 바람 태풍이 심하고 썬이 강하면 천둥 번개가 요란하며 차이가 강하면 맑은 날씨가 뜬다고 봅니다. 오행의 강약으로 바람의 성질을 판단합니다. 매 절기의 기운은 해당 절기의 사주로 천하국을 설정한 후 갠방의 요소들을 종공에 입국시켜 보기도 합니다. 각 지역의 기후는 나라를 세분화하여 해당 방위를 중심으로 다시 포국하여 봅니다. 한국의 각 방위에 속하는 지역들이 언급됩니다. 흉년 판단. 매년에 삼 주 천하국을 포국하고 젠팡을 종공에 입국시킨 뒤 다시 국을 포국하여 나라의 운세와 그 해의 흉년을 살핍니다. 시공수의 성소에, 수이진진수의 겸항, 차이순기의 하명, 오행과 관련된 작물어류 등의 요소, 그리고 샹맨, 셍치, 칭롱 같은 길문이나 길한 기운의 유무 등으로 판단합니다. 물가 판단.
매년의 간지를 정하여 국을 성국한 후 년국의 겐, 연국, 삼주를 다시 종공에 입국시켜 일 년간의 물가 동향을 파악합니다. 물건들은 오행과 숫자에 따라 분류됩니다. 각 오행에 해당하는 궁이 왕하거나 셍디, 디왕에 해당하면 그 물건의 값이 높게 형성된다고 봅니다. 년국이나 서해 구이가 함영하면 그해 물가가 너무 높아 서민 생활이 힘들 수 있으며 관구이가 겸왕되면 모든 물건값이 다 높다고 봅니다. 이러한 다양한 국의 활용을 통해 개인의 운세부터 나라의 운명까지 기문둔갑의 역학적으로 살펴보는 방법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